내가 안 되는 이유를 자꾸 만들어. 내가 안 되는 이유를 만드는 게 아니라 너가 될 수 있는 이유를 만들어줘야 되거든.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스물다섯이잖아. 서른다섯엔 나랑 일을 안 할 거란 말이야. 확고하잖아.
네.
너 창업하고 싶잖아.
네, 서른다섯에는 남 밑에 안 있고 싶을 것 같아요.
응. 그렇잖아. 돈 많이 벌고 싶잖아. 근데 너가 지금 직업 마인드로 일을 하잖아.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너 열심히 해? 최선을 다해서? 죽도록 열심히 해? 일한 최대 효율을 내고 있어? <clears throat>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나름대로야.
나름대로.
적당이란 말은 없어. 정말로. 그거 한 이 주 됐을 거야. 고작 이 주 전이란 말이야. 그러면서 너가 나한테 그랬잖아. 열심히 해본다고. 시킨 거 하겠다고. 한 거 있어? 뭔가 나, 내가 하루에 한 번씩 피드백 해주겠다고 나한테 연락하라고 했잖아. 그거 기억하지? 뭔가라도 내가 시켜줄 테니까, 뭔가라도 하게 해줄 테니까 나한테 얘기해줘라고 했잖아. 연락한 적 있어?
연락한 적 없는데, 네, 전보다 더 열심히 한 것 같아요.
그치. 그래도 더 열심히 한 것 같아? 무엇을?
일지도 열심히 쓰고 연락도 열심히 하고.
광교에 아파트를 자가를 매매로 사서 너 스스로 혼자 자립해서 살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잖아. 그러기 위해서는 너가 앞으로 이 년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목표로 한번 잡아보기로 했었던 거 기억하잖아. 그러면 너가 스물일곱, 여덟쯤에는 네 자가가 있을 거고, 그치? 그리고 너도 어느 정도 여돈을 모아서 창업도 할 거고, 약간 그런 계획들이 하나씩 하나씩 잡혀서 나가야 되잖아. 근데 그 과정에 있어서 너가 해야 되는 것들을 생각해야 되는 거거든. 그 과정에 있어서 난 열심히 해야지 이거 말고, 그 과정에 있어서 내가 아, 뭐 이번 달에 뭐 다음 달에 뭐 그래서 내년 상반기까지 내년 하반기에는 어떻게 돼 있을 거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나 이런 내 모습들을 그려나가야 되는 거거든. 만약에 그 시점이 됐을 땐 나는 어떤 모습일까에 대한 거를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봤을 때 너가 아까 전에 글쓰기는 좀 부족하다고 했고, 어, 인스타 뭐 이런 거 하면서 내가 사진을 좀 해볼 수 있다, 영상은 유튜브에서는 내가 좀 자신이 없긴 하- 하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 근데 중요한 거는 너가 지금 현재 포인트 이 세 가지에서 봤을 때 글쓰기나 뭐 사진이나 영상이나 이렇게 세 가지 봤을 때 완벽하지는 못하잖아, 지금 현재 세 다. 근데 접근성으로 봤을 때 너가 지금 인스타가 가장 쉬울 것 같다고 얘기했잖아.
글쓰기는 싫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네가 접근성으로 봤을 때 사진이 그나마 쉽다고 했잖아.
음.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너가 나이 서른다섯에서 남아있을 플랫폼이 뭐일까 또 생각해야 돼.
음, 유튜브.
멀리 보는 것도 생각해야 돼.
유튜브.
그치. 그래서 나는 지금 현 시장에서 봤을 때 인스타그램이 결코 나쁘진 않아.
음.
괜찮아. 현 시장에서 봤을 때.
근데 없어져요?
모르지. 모르지. 십 년 전에 카카오 스토리가 얼마나 유행을 했는데.
그때는 인스타 없었어요?
응. 아, 있긴 있었어. 이제 막 나온 초반이었어.
음.
인스타그램이 나온 지 얼마 안 된 시점이었었고, 그래서 내가 알기로 인스타그램이 이천십육 년도인가? 그쯤에 페이스북에 인수하면서 점점 커졌거든. 근데 어쨌든 간에 인스타그램도 이천십구 년도가 그 아이지티비라는 게 나오게 되면서 유튜브가 막 영상들을 이렇게 뿌려대니까 아, 인스타그램에서 아, 우리도 이미지 기반보다 영상 쪽으로 해보자 하면서 지금 보면은 릴스가 되게 유행처럼 번지잖아. 근데 한번 생각해봐. 너 인스타그램으로 소비성 컨텐츠만 보는 거지 인스타그램으로 아, 어딜 가고 싶다 이러진 않잖아. 너가 예를 들어서 식당을 찾으려고 해. 그러면 인스타그램에서 찾아볼 수 있어. 근데 하지만 보통 인스타그램으로 이제 사람들이 정보를 얻을 때 생각해봐. 인스타그램으로 이미지 머리 사진을 찾은 다음에 가까운 미용실 찾아가잖아. 그게 일반적이잖아.
아, 네.
너의 고객님들이 인스타그램을 보고 그래서 너한테 머리하러 와서 네 계정을 보여주면서 저 이거 해주세요라는 게 있냐가 되게 중요한 거거든.
음,
그게 없다면 내가 인스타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거 자체 잘못된 거야. 그러니까 내 사진이 아닌 남의 사진 가져와서 해주세요라는 거는 인스타그램에서 아, 스타일만 얻고 내 주변에 있는 미용실을 가서 해야지라고 하면은 내가 지금 계정을 잘못 운영하고 있는 거랑 똑같다고 보면 돼.
음, 그런 것 같아요.
응. 그래서 이제 패착의 요인을 찾아야 되는데 아까 너가 그 모시 다이 원장님 얘기했잖아. 다이 원장님 보면은 한번 생각해봐. 너가 일반 소비자야. 다이 원장님 계정을 봐. 멀어도 그 사람한테 갈 것 같아, 안 갈 것 같아?
갈 것 같아요.
그치? 그러면 반대로 한번 생각해봐. 너가 <clears throat> 네 계정을 봤을 때 멀어도 사람들이 너한테 올 것 같아, 안 올 것 같아?
안 올 것 같아요.
어, 그 이유가 너도 알 거야. 너도 알 거야.
뭐예요?
너도 알 거야. 그냥 딱 봤을 때 너도 알 거야. 내가 어저께 어떤 미용실 원장님께서 한 분이 나한테 어, 우리 매장이 place가 갑자기 뭐 사 등 정도 됐다가 지금 막 이십, 삼십 위까지 떨어졌어요 라고 했거든. 근데 공교롭게도 그 지역에 있는 미용실에 두 군데가 내가 한 몇 년 동안 컨설팅을 했던 매장이거든. 그래서 지금 그 매장들이 지금 일, 이 등이야.
음,
그 지역에서. 그래서 내가 그 원장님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어. 어, 지금 현재 place, 내가 그 매장 걸 들어가 봤는데, 그러니까 문제점들이 좀 많이 보였거든. 근데 이제 내가 너한테 숙제를 주자면 그 원장님한테 했던 말이랑 똑같은 거야. 그 사람들과 당신의 계정이나 뭐 place가 뭐가 다른지를 먼저 분석해보는 눈 먼저 길러야 되는 거거든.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그냥 이제 밥상 다 차려주고 숟가락 들어서 내가 퍼먹여줄 수까지는 없잖아. 근데 자기가 그거에 대해서 뭘 해야 될지를 좀 구상을 하는 것도 보는 눈도 필요하거든.
음,
그냥 너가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잘 되고 있는 인스타그래머들이 있을 거 아니야. 미용사 중에서도. 그리고 그냥 단순하게 아, 선망하는 게 아니라 나도 이 사람처럼 해야겠다 뭔가 컨셉을 정했어. 그 컨셉을 정하게 되면 적어도 그 사람하고 최대한 똑같이 해보려고 노력하는 것부터 시작이거든. 응.
네.
그 사람들이 그만큼 아까 너가 얘기했던 것처럼 어 되게 러프하게 찍었다, 편하게 찍었다 했잖아. 그냥 카운터에서 뒤, 뒷모습 정도 찍었잖아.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까지 사이즈의 규모를 될 때까지 얼마만큼 사진을 많이 찍었고 얼마만큼 노력을 많이 했을까, 그것도 생각을 해봐야지.
음,
어. 단순하게 잘 되는 사람은 나는 없다고 봐. 어, 정말로. 그래서 간혹가다가 내가 제일 아이러니한 게 강의를 다니면서 꼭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 어, 인플루언서들 솔직히 다 이쁘고 잘생긴 사람 많잖아. 근데 안 잘생기고 안 이쁜 사람도 있거든? 근데 꼭 그 얘기를 해. 나하고 비교를 하면서 자기 스스로 비교하면서 걔는 이쁘잖아요, 걔는 잘생겼잖아요 라고 자꾸 비교를 하거든.
음.
내가 안 되는 이유를 자꾸 만들어. 내가 안 되는 이유를 만드는 게 아니라 너가 될 수 있는 이유를 만들어줘야 되거든. 어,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고. 어, 그러니까 나는 너가 적어도 서른 전에 삼십 세, 지금 이제 사 년 하고 한 반년 남았잖아. 삼십 세 전에 적어도 나는 네가 여기에서 퇴사할 준비가 끝났으면 좋겠어. 오 년이라는 시간이 되게 금방 지나가. 어, 정말로, 정말이야. 내가 딱 서른 살에 창업을 했거든. 첫 창업을.
근데 대표님 왜 창업시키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음, 음. 내가 직원들이 창업했으면 하는 이유? 너가 창업을 예를 들어서 했어. 잘 돼서 고객도 많이 모으고 마케팅 잘 됐어. 그러면 이 매장에 남아있는 잔류하는 인원들한테는 너는 어떤 사람이 되겠어?
멋진 사람.
어, 롤모델이 되겠지.
음.
그러면 꿈을 꿀 거 아니냐. 열심히 할 이유가 동기부여가 생길 거고.
근데 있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어차, 아, 당연하지. 네가 오랫동안 있으면 좋지.
근데 대표님은 맨날 창업하러 나가라고 하죠.
응, 그치. 나는 그렇게 해서 창업시킨 애들이 진짜 많지. 응. 근데 어차피 직원들이 나이가 들고 시간이 오래되면은 걔네들 늙거든. 뭐 혹시 알아? 네가 삼십, 삼십 대 갖고 삼십 대 중, 뭐 초중반에 혹시 알아? 너가 어반 트렌드로 창업할지? 그건 모르는 거야.
음.
꼭 네 거를 해라, 내 거를 해라 이것도 아니야. 응. 근데 적어도 계속 직원 생활만 하면 너는 계속 열심히 일하는 노동자밖에 안 되는 거거든.
음.
너가 일하지 않고도 돈을 벌어야 되는 그 시기가 와야 될 거 아니냐. 그치? 어. 네가 예를 들어서 나랑 열심히 해가지고 오 년 사이에 크게 성장을 했어. 그래갖고 근데 창업을 하고 싶은데 근데 내가 돈이 별로 없고 또는 아, 내가 아직은 어, 운영하는 데 있어서 자신이 없다. 미용은 잘하겠지만 좀 도와줘라. 그래서 어반 트렌드로 하고 싶다 하잖아? 그럼 그래도 돼. 그건 네 선택이야. 응. 근데 나는 창업을 독려하는 이유가 계속 계속 밑에 새로운 제자들이 생기고 계속 이게 순환이 돼야 되잖아. 어느 순간 이게 직원들이 내가 지금 창업한 지가 십 몇 년이야? 십 한 삼 년? 이 정도 됐다. 그러니까 십삼 년 동안 직원이 아무도 안 나가고 만약에 그대로 있어봐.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럼 직원들 나이가 사십 대야.
아, 그럼, 아,
삼십 대 중후반에서 사십 대야. 그러면 이 매장의 느낌이 어떠겠어?
노티나요?
올드하지. 고객층도 올드하고, 그리고 어린 직원들이 뭐 이십 대 중, 중반 막 이런 애들이 와가지고 삼십 대 이제 어른들이랑 같이 일해봐 얼마나 불편하겠어.
음, 음,
그렇잖아. 되게 고인물들 많고 어르신들 많고 하면은 불편하잖아. 나는 이제 처음 창업했을 때는 내 또래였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지금은 이제 내 또래가 아닌 나보다 한참 어린 이제 제자들이 있잖아. 동생들이 있고. 나는 거의 너한테는 지금 삼촌뻘이잖아. 그렇잖아. 난 이게 좋아. 내가 제일 나이가 많았으면 좋겠어.
음.
한참.
그래야지 매장이 젊잖아. 난 젊은 매장 유지하고 싶거든. 응. 너도 나중에 네가 나이가 들- 들어서 네가 매장을 운영하면은 꼭 어, 그렇게 해. 그게 훨씬 좋아. 밑에 있는 애들이 꿈을 꿔. 어. 어쨌거나 너가 어, 너무 장기 계획은 좀 힘들 것 같고 적어도 일 년 안에 네가 어떻게 바뀔 건지에 대해서 계획을 좀 구체적으로 짜봤으면 좋겠어. 응? 계획 없이는 아무것도 안 나와.
네.
응?
네.
언제까지 해줘?
일단은 그 분석을 먼저 해보고 따라서 콘텐츠 생산을
응. 그러면 내가 좀 심플하게 숙제를 줄게. 첫 번째, 롤모델 정해. 너의 롤모델. 꼭 아는 사람이 아니어도 돼. 만약에 그 롤모델을 정했는데 내가 만약에 아는 사람이야. 그러면 만나게 부탁을 좀 해볼게. 응. 롤모델을 정해. 그다음에 두 번째, 그 롤모델이 예, 과거부터 지금까지 뭘 했는지 다, 찾- 다 찾아봐. 그래서 그 사람처럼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부터 해야 될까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
적어주세요.
응? 영상을 그럼 내가 올려줄게.
아, 네.
어. 어차피, 어차피 네 얼굴 안 나오니까.
적을래요.
그래서 두 번째가 어, 이 사람이 뭘 했는지 보고 이씨, 너의 롤모델을 정하는 거야.
일 번.
미용인의 어, 롤모델을 정해서 그 롤모델도 처음에 한 명이 아니라 한 두세 명 정도 추려봐.
아, 네.
최대한 많이 골라본 다음에 한 다섯 명 정도에서 점점 점점 좀 좁혀보는 거야.
아,
한 두세 명 정도 좁았, 좁아서 골랐어.
네.
그런 다음에 그 사람들이 뭘 했는지 보고 일단 그 사람들이 어떤 걸 했는지를 일단 다 때려 넣어.
네.
다 써. 그냥 일단 종이 하나에다가 그냥 다 옮겨 적어.
네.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하는 거는 아, 그러면 나는 어떻게 이걸 순서를 어떻게 가야지? 에 대한 거를 정리를 해보는 거야. 순서 정리.
네.
그렇게 해서 내가 이런 것들을 했, 했다면 언제까지 내가 이런 모습의 사람이 될 건지 기준을 정하는 거지. 그래서 너가 내가 지금 아까 일 년이라는 시간을 뭔가 정해줬잖아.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스타일로 예를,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스타일이 딱 있어. 한 가지 스타일. 빨간색 머리만 하는 사람이라고 치자. 빨간 머리만 모델을 오십 명, 백 명 하는 사람이 있을까?
네.
빨간 머리만, 빨간색 머리만 오십 명에서 백 명 이상을 모델을 한 사람이 있을까? 딱 한 가지 스타일만.
어, 없죠.
그치. 근데 네가 예를 들어서 빨간 머리만 백 개의 작품을 갖고 있어. 다 다른 사람이야. 그러면 너는 한국에서 빨간 머리 제일 잘하는, 잘하는 사람이 될 거야.
음, 고객한테.
누구한테? 그치, 소비자들한테. 너가 예전에는 다 잘하는 게 필요했거든. 예전에는 미용사들이 야, 커트 못하면 걔 미용사야? 야, 파마 못하면 걔 미용사야? 뭔가 그랬잖아. 예를 들어서 요즘 염색방 이런 거 있잖아. 염색방 가서 파마 해달라면 해주겠냐? 없겠지? 염색만 주구장창 할 거 아니냐. 염색 전문이라고 하잖아.
음,
그치? 그래서 파마방은 있냐?
있죠.
파마만, 파마만 해주는 파마방 있어?
있죠.
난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저 없어요.
없지.
안 가봤어.
파마만 해주는 파마방은 나도 본 적은 없는 것 같거든?
음. 근데 약간 그 아주머니들 가시는데.
모르지. 뭐 예를 들어서 히피펌만 하는 그 섹시 가위?
아, 아, 아,
어, 그분은 히피펌만 주구장창 하잖아. 근데 그분이 히피펌만 할 줄 아는 건 아니잖아. 이것저것 다 할 수 있겠지.
음,
근데 컨셉이 생긴 거잖아.
음,
그치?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분의 계정에 다 히피펌만 쌓였잖아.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들의 선택지에서 봤을 때 히피펌 하면은 떠오르는 사람이 그 사람일 거란 말이야. 첫 번째로. 그렇잖아. 미용인들조차도 안다는 거는 일반인들도 알 거 아니야. 너가 또렷하게 뭘 잘한다라는 거를 정해줘야지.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어 너가 그 난 이거를 이건밖에 못하니까가 아니라 이 중에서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걸 선택하는 거야. 그리고 또 한 가지. 아까 내가 롤모델 정하라고 했잖아. 그 롤모델을 정해서 그 분야에서 봤을 때 어 이거는 좀 청정지역인데 아무도 건들지 않았어.
음, 안 맞는 것 같아.
너 매직 잘해? 안 맞는 것 같아.
음, 성격이 급해서.
자, 내가 여기서 포인트 준 거야. 악성 개꼽수 수많은 매직을 하는 걸 좋아하는 디자이너가 있을까?
아, 없죠.
그치. 그럼 청정지역이지. 완벽한 블루오션이거든? 아무도 건들지 않는 지역이야.
그래요? 근데 많이 봤는데?
그럼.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지금 예를 들어서 말해주는 거야.
인스타에서. 아,
아무도 건들지 않는 영역인데 수요자는 충분히 있을 것 같아.
음, 음.
그러면 접근성이 좀 쉬운 거거든. 시도하기가 좀 수월한 거고. 어, 그런 것도 잘 생각해 봐야 돼. 음. 너가 롤모델들하고 똑같은 스타일을 해라 이건 아니야. 그 롤모델들이 어떤 방식으로 점점 성장했는지를 찾아보라는 거야. 어, 와, 이 사람처럼 브랜딩 해야겠다. 이 사람처럼 해야겠다. 이 사람이 어, 나의 방향성이다라는 어느 정도의 기준 잣대를 좀 정해보는 게 되게 필요하다는 거야. 정리 꼭 해가지고 지금 오늘 수요일이니까
이렇게 하면 돼. 롤모델 정하기, 순서, 컨텐츠 구성?
음, 어쨌든 너에 대한 모든 지금 스물다섯부터 앞으로 나는 일 년만 시간을 줄게. 일 년이란 시간만. 일 년 동안 네가 어떻게 성장해 있는지, 매출은 얼-, 얼마나 올라갔고 고객은 얼마나 늘어나 있고 객단가는 어떻게 돼 있고 너라는 사람의 브랜딩은 어떻게 돼서 너라는 사람을 소비자들이 어떤 사람으로 인식을 하고 너를 찾아오게 만드는지 그런 모든 과정들을 최대한 디테일하게 써봐. 사업계획서라고 생각하고.
네, 네,
알았지? 어. 그래서 너가 뭐 모델 작업을 하고 나중에 무슨 그렇게 인스타그램에다 올렸어. 그러면 어, 이 그림이 정말 예쁘게 잘 나와. 그러면 내가 너한테 네 채널에다가 광고비도 지원도 해주고, 어? 투자를 해볼 테니까.
네, 네.
알았지? 언제까지?
<clears throat> 내일.
오케이. 그럼 내일까지.
네.
근데 생각보다 딥하게 써야 된다. 나, 나 생각보다 되게 구체적인 거 좋아해. 딥하게 써야 돼.
음, 네.
딥하게. 어? 오늘 좀 예약이 다행히도 한산하니까 오늘 좀 깊게 써보는 거야?
네.
도망가네 이 새끼. 가.
내일 봬요.
아.